그러면 일을 해야 될 텐데요. 어떤 일을 할까 고민했습니다. 당연히 그 전에 했던 일과는 경력이 단절되고 다시 시작한다는 것도 쉽지도 않고요. 이미 그때 제 나이가 30대 중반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저를 받아줄 곳이 없었고 저도 특별히 전문적인 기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맨 바닥에서부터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태국에서 무언가 해보려고 하면 훨씬 더 힘듭니다. 한국보다 언어가 안 되니까요. 그 사회 시스템도 모르고요. 그런 곳에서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사람으로 태어나서 대학도 졸업하고 공부도 할 만큼 했는데 왜 쉽게 이 사회를 포기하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처음 했던 일은 주유소 일이었습니다. 처음에 시작하는 일은 공부를 병행해야 되기 때문에 단순한 일을 원했는데요. 그리고 바로 취업할 수 있는 곳으로 찾아보았습니다. 알바몬과 알바천국에서 집 근처에 그리고 급여가 높고 시간이 짧은 곳을 찾아봤는데 주유소 한 곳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제가 하기 싫어하는 일, 부끄러워할 수 있는 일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게 바로 주유소 일이었습니다. 예전에 차를 몰면서 가득이요 라고 얘기했던 그곳에서 제가 일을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요. 당시에 주유업계는 셀프 주유기가 들어오던 시기였습니다. 이제는 주유소 고객들이 휴지라던가 사은품보다는 주유비가 낮은 것을 더 선호하는 시기가 됐었거든요. 제가 들어갔던 주유소는 그 회사에서 전국에서 5위 안에 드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차들이 도로에까지 줄을 서 있는데요. 제가 하는 일은 주유소의 공간이 부족했기 때문에 차들을 잘 줄 세우고 앞에 있는 차부터 빨리 나가도록 유도하는 일이었습니다. 셀프 주유소긴 하지만 대박집에서는 거의 주유를 해주다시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때부터 제가 박지성의 산소탱크가 됐습니다. 근무 시간 내내 점심시간 빼놓고 계속 뛰어다니는 겁니다. 쉬지 않고 옷이 땀에 절었겠죠. 그런데 주유소 가보니까 재미난 게 나이대별로 구분이 돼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사실 제 나이 때는 주유 직원이 아니라 세차 직원으로 가야 되더라고요. 세차가 끝나고 나면 물기를 제거하고 실내를 진공청소해주는 곳에는 40대, 50대나 60대의 어르신들이 계시고 주유원들은 주로 20대였습니다. 근데 제가 동안이기 때문에 당시에 운 좋게 들어갔고 저를 좋게 봐주셨습니다. 게다가 저는 땜빵이었습니다. 땜빵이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쉴 때 그 자리를 메꾸는 역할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8시간씩 3개 조였는데 이틀은 오전에 나가고 다음 이틀은 오후에 나가고 그 다음에는 중간조를 하고 다음은 밤을 새야 하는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밤을 새고 나서 하루를 쉬는 건데요. 그러니까 결국 휴무가 없는 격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2년이란 시간을 일하면서 주유소에서 열심히 태국어를 공부했습니다. 밤에 근무할 때는 태국 음악 틀어놓고 혼자 듣고 라면 먹으면서 공부하고 그랬습니다. 한겨울에 새벽에 필드에 나가면 마치 축구선수 같죠? 필드는 바로 주유기가 있는 바로 그곳을 얘기합니다. 주유기가 있는 밖에 나가면 정말 춥습니다. 한겨울에. 그리고 기름 탱크가 들어오면 잠도 부족한 상태에서 기름 탱크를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기름 뚜껑을 열면 가스가 올라오는데요. 그 냄새 또한 보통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대로 기름이 왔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하고 다시 밑으로 내려오고 그런 일들을 하면서 계속해서 태국어를 공부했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당연히 사람이기 때문에 주변 친구들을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겠죠. 주변의 친구들은 대기업에 들어가거나 공사에 들어가거나 또는 미국에서 MBA를 마치고 제일 잘 나가는 친구는 이미 제약회사의 이사가 돼서 억대 연봉을 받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비교할 수 없는 인생이죠. 나만의 인생, my way 라고 생각하면서 저는 제 길을 갔습니다. 또 중간에 태국에서의 관광 쪽에 하이 시즌에 일을 좀 도와달라고 연락이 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가게 되면 한국에서 받는 돈에 서너 배는 훨씬 더 받을 수 있고, 그리고 4, 5개월 동안 일하고 와서 한국에서 공부만 집중적으로 할 수도 있었는데 그 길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다음에 태국에 갈 때는 왔다 갔다 하는 삶이 아니라 안정되게 무언가를 하겠다는 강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가고 싶었지만 참고 한국에서 생활을 계속했습니다. 주유소에서 소장을 시켜주겠다는 달콤한 얘기에 제가 계속 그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나중에 알게 된 거지만 그럴 계획이 전혀 없었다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회를 잘 몰랐죠. 그리고 주유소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갔던 곳은